제일 중요한 이야기는 더 이상 트래픽이 SNS에서 발생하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라고 하면 정책적으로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10여 년 동안 저희가 콘텐츠를 유통하는 방식들이 완전히 바뀌어버렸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많은 언론사들도 이 변화를 격감하고 있는데요. 줄어든 양을 보시면 반 이상 줄어드는 것도 흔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무엇입니까? 라고 하면 이미 여러분들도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을 때나 정치적 관련된 이야기를 했을 때 옛날처럼 유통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으셨을 겁니다. 이것이 바로 로직이 아주 크게 변화했다는 얘기입니다. 실제로 이 전환율이라는 개념을 먼저 이해해야 되는데요. 5,000명의 친구가 있다면 실제로 400명에게만 전달이 된다는 게 도달률과 실행률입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요. 옛날에는 5,000명 친구가 있었으면 5,000명 모두에게 그 글이 갔습니다. 구독 서비스의 개념이었던 거죠. 근데 더 이상 이것이 구독 서비스의 개념으로 작동하지 있지 않다는 겁니다. 보시면 저희 뉴스페이퍼에는 1만 5천 명의 문인들이 있었습니다. 문학계 사람들을 박박 긁어 모은 숫자예요. 근데 이 게시물이 노출된 건 뭡니까? 스크롤할 때 떴던 게 500명한테만 떴고 이 중에서 실제로 클릭한 사람은 30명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15,000명의 사람들의 팔로우를 모아봤자 옛날처럼 파급을 낼 수 없다는 겁니다. 이 차이는 어느 정도입니까? 라고 얘기하면 역시 2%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더 이상 옛날처럼 SNS에 글을 올린다고 더 이상 홍보가 되지 않고 있음을 얘기합니다. 이러한 로직의 변화들은 결국에 정치권에도 아주 큰 파급을 올 수밖에 없는 지점들이 있습니다. 자, cookieless라고 부릅니다. 되게 중요한 단어인데요. 최근에 SNS 마케팅이나 SNS 쪽에서는 가장 중요한 단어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cookieless가 뭐냐라고 하면 아이폰 사용자분들은 더 이상 페이스북이나 트위터 등의 개인정보들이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SNS에 맞춤형 컨텐츠가 제공되고 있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정책들은 다 비슷합니다. 구글에서도 마찬가지고요. 크롬의 쿠키 중단 시점을 2004 하반기에 연기했고, 애플에서는 정책을 도입하고 있고, 자, 이 cookieless가 생기면 무슨 일이 생깁니까? 라고 하면 SNS들이 무력화됩니다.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로 이어집니까? 단순히 SNS들은 과거처럼 컨텐츠를 전달할 수 있는 유용 매체로서의 가치를 많이 상실하게 됐습니다. 특정 사람들에게만 그 힘이 미치는데 페이스북을 보겠습니다.
링크가 있을 경우에 단 6.2%만이 컨텐츠가 제공된다 그랬습니다. 자, 무슨 얘기입니까? 여러분들이 기사나 링크를 올려가지고 게시물을 올리게 되면 어떻게 돼요? 전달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보시면 트래픽 유형을 보겠습니다. 친구 팔로워의 포스터, 그룹 포스터, 페이지 포스터, 연결되지 않은 포스터라고 하는데 저희 newspaper도 눈물이 나요. 페이지 포스터가 3.7%면 의미가 없어졌어요. 자, 그러면 어떤 포스트만 전달하고 있습니까? 라고 하면요, 여러분들과 평소에 소통했던 사람들의 포스트만 뜬다는 겁니다. 이 49.5%라는 건 아주 중요하죠. 자, 그래서 혹시 그룹을 기르고 있으셨거나 페이지를 기르고 있었다면 더 이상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링크를 뜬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행위를 하게 되면 더 이상 유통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더 신경 써야 될 건 뭡니까? 라고 하면 친구들과의 대화입니다. 여러분들이 소통하지 않은 상태에서 일반적으로 전달하는 행위는 더욱이 어려워졌다는 겁니다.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여러분들은 유권자들과 더 함께 해야 합니다. 이 소통을 유권자들과 함께 하지 못하면 노출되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정보들은 제공조차 되지 않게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무엇입니까? 라고 하면요, 아까 말씀드린 링크 올리기 하지 말라 그랬죠? 그 다음에 하는 겁니다. 중복 데이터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남이 올린 거를 다시 올리는 행위들 굉장히 익숙하게 하십니다. 페이스북에서도 하고 계실 거고 유튜브에서도 하고 계실 겁니다. 근데 민주당에서 여태까지 홍보 어떻게 했습니까? 중앙당이나 도당에서 포스터를 만든 다음에 뿌려달라고 합니다. 촛불에서도 어떻게 합니까? 촛불에서 포스터를 만들면 카톡방에다 유통을 시킨 다음에 그걸 대규모로 유통해달라고 합니다. 그런 행위가 더 이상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포스터요, 그림도 읽고요, 글씨도 읽습니다. 글씨만 읽는 수준이 아니고요, 좌우로 뒤집어 끼거나 잘라놔도 AI가 그것이 중복 컨텐츠인지 아닌지 판단을 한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도달률을 떨어뜨립니다. 근데 게시물의 도달률만 떨어지면 되는데 여러분들의 계정도 평가합니다. 이러한 행위를 반복하는 사람은 abusing, 스팸 행위를 한다 생각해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그 계정의 활성도를 죽여버립니다. 정상적으로 좋은 컨텐츠를 올려도 더 이상 도달하지 않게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더 이상 과거에 민주당에서 했던 포스터를 만들거나 논평을 써가지고는 배포하는 방식은 SNS 시대에서 전혀 먹혀지지 않게 되어버렸습니다. 실제로 여러분 최근에 논평들을 직접 받아보시는 게 아니라면 SNS에서 논평들이 유통되는 걸 보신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아예 볼 수조차 없게 됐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민주당 논평이나 촛불에서 하는 논평이나 전혀 SNS 돌지 않는 겁니다. 왜요? 애초에 로직상에서 그걸 못하게 막아버렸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를 지켜야 됩니다. 게시물 지수와 계정 지수입니다. 인스타그램, 트위터, 페북 중에서 유튜브까지 포함해서요. 그 중에서 트위터만 좀 덜 할 뿐이지 모두 다 비슷한 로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정 지수가 떨어지면 게시물 지수가 높아봤자 유통되지 않고요. 꾸준히 양질의 게시물을 만드는 게 중요한데 양질의 게시물이란 뭐냐라고 하면요. 내가 스스로 만든 게 맞는지 그리고 사람들이 얼마나 오랫동안 보는지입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됐는데요. 단순히 어떻게 봅니까? 라고 하면요. 스크롤 해가지고는 그 사람이 몇 초 동안 내 게시물에 들어가고 댓글을 달았는지까지 AI는 파악을 한 다음에 점수를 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게시물 올리고 나서요. 유튜브 쇼츠도 마찬가지고요. 초반에 조회수가 제대로 나지 않으면 더 이상 유통을 멈춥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든 콘텐츠들은 충분히 사람들과 소통해야 됩니다. 일방통행으로는 더 이상 콘텐츠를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해야 될 건 뭐예요? 더 친밀해지시고 더 착해지셔야 되고 더 사람들에게 다정해지셔야 됩니다. 나쁜 방향성은 아니죠, 사실은요. 그런데 우리가 그럴 시간이 많이 없다는 게 문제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관심을 갖는 내용들이 올라갈 때 좋습니다. 그러니까 정치 얘기를 항상 올리더라도 우리 집에 있던 강아지가 오늘은 뭘 먹었어요. 우리 아이가 있는데 우리 아이들 얼마나 귀여워요. 같은 일상적인 데이터들이 항상 섞여 올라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도당에서 일방적으로 정책을 뭘 하고 있습니다라고만 올리는 것들은요, 다 죽었습니다. 더 이상 운영 안 하느니 못할 정도로 죽어버렸어요. 실제로 정부에서 운영하고 있는 교육청, 문체부, 수많은 기관들도 정책에 대한 요약본을 카드뉴스로 만든다거나 그거에 대한 뭘 행사를 한다는 정보를 올릴 텐데 전혀 안 하니만 못하게 됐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일상적 대화가 아니기 때문에 그것들이 유효하지 않다고 AI가 판단하고 더 이상 노출을 시켜주지 않게 돼버린 거죠. 자, 그래서 이런 변화들을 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지점은 몇 가지 규칙들이 있습니다. 일단 글을 직접 쓰셔야 돼요. 이 남들이 이미 올렸던 글들은 의미가 없습니다. 이미지 뭐가 있습니까? 해상도가 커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 핸드폰 찍으실 때 핸드폰의 카메라에다가 지문 묻어 있으면 흐려지잖아요. 그것까지도 판단합니다. 뚜렷한 사진이 아닌지까지도 전부 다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뚜렷해야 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지점이 있습니다. 모든 SNS들은 글씨를 싫어합니다. 이제. 자, 왜 그렇습니까? 최근에 최고의 SNS는 뭐가 됐습니까? 틱톡이 됐습니다. 근데 여기서 틱톡 쓰시는 분들 거의 없으실 거예요. 왜요? 틱톡은 메시지성이 아니라요, 밈을 흉내내는 거에 목표를 두고 있기 때문에 저희 안 맞아요. 여기 계신 분들과 맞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틱톡에 대해 점유율이 밀리자 페이스북, 인스타, 유튜브 모두 숏폼 콘텐츠들을 시작했습니다. 점유율을 밀릴 수 없었던 거죠. 자, 그러면서 제일 먼저 했던 행동이 뭡니까? 글씨를 넣지 말라는 거예요.
저희가 페이스북에서 가입을 해줍니다. 페이지가 좀 잘 될 것 같았던 사람들에게 직접 전화를 해줘요. 그래서 해외 전화로 필리핀에서 전화가 옵니다. 그래서 어느라 한국말을 쓰시는 분이 전화를 해주시는데 저한테 꾸준히 요구한 게 있어요. SNS에다가 글씨 그만 넣으십시오. 2000자 이상 글씨 쓰는 행위 하지 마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저희는 newspaper는 문학 전문지입니다. 출판 전문지예요. 출판 전문지가 글씨를 쓸 수가 있어요? 어쩔 수 없습니다. 저희 넣습니다. 라고 했더니 무슨 일이 생겼습니까? 좋아요가 1만 5천 명의 팔로워가 있는데 2명, 1명 붙기 시작합니다. 최근에 올린 거 잘 성공해서 23명 붙었습니다. 죽여버렸어요. <laughs> 자, 무슨 얘기입니까? 이미지에는 글씨가 안 들어가는 게 좋아요. 그리고 영상은 어때야 돼요? HD 이상의 해상도를 갖고 있는 게 좋고요. 숏폼 컨텐츠를 만드는 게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근데 숏폼 컨텐츠 만들기도 어렵고 상상하기도 어렵고 되게 어려운 지점들이 있어요. 숏폼 컨텐츠는 사실은 컨텐츠라고 얘기하기에 좀 어려운 지점들이 있거든요. 근데 실제로 페이스북을 보면요. 예전에, 지금은 없어졌습니다. 옛날 규칙이었습니다. 이미지 텍스트는 광고 이미지나 크리에이티브 텍스트입니다. 광고의 본문 텍스트, 이미지 외부의 텍스트는 이미지 텍스트가 아닙니다. 아래 이미지 텍스트 예시로 확인해 보세요 라고 해서 뭐라 그래요? 본문의 텍스트, 광고의 썸네일 이미지 텍스트에 글씨 넣지 말라고 하고 있습니다. 애초에 공식적으로 올린 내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올릴 때 이미지는 어떻게 올려야 돼요? 깔끔하게 올리는 게 중요합니다. 최근에 윤석열 정부에서 출판과 서점에 대한 예산을 삭감한 게 아니라 예산 코드조차 삭제해버렸습니다. 그 기사를 올릴 거예요. 저는 newspaper니까요. 그러면 옛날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서점 사진 올리고 거기다가요, 예산이 사라졌다 라고 적었을 텐데 그렇게 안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면요, 제주도에 있는 한 서점이 유채꽃밭에 의자를 하나 둔 적이 있습니다. 굉장히 쓸쓸한 분위기인 거죠. 유채꽃밭에 의자만 둥그러지 놓여있는 사진을 올렸습니다. 글씨는 안 바꿔요. 당연히 조회수가 폭발했습니다. 자, 더 이상 이 텍스트 매체에 의존하지 말라는 게 SNS들이 하는 요구들입니다. 숏폼은 유튜브에서 공식적으로 얘기했어요. 영상의 입문성을 낮추는 것을 목표로 한답니다. 자, 무슨 얘기예요? 유튜브 하려면 원래 뭐 했습니까? 썸네일 만드셨어야 돼요. 썸네일 마신다면서 자막도 기본으로 넣었죠. 카메라 여러 대 써가지고는 각도별로 찍었습니다. 이번 중계할 때도 카메라 몇 대나 설치했습니까? 라고 하면 5대를 넘게 설치했습니다. 근데 이런 행위도 필요 없다는 거예요. 숏폼 어떻게 하면 돼요? 간단하게 1분 내외로 자신의 모습을 세로 영상으로 찍으라는 게 목표입니다. 자, 전단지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자, 무슨 얘기예요? 옛날에 만났던 카드뉴스, 전단지, 포스트를 숏폼으로 대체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대선 때 숏폼을 대체했는데요. 자, 보십시오. 국민의힘 어떻게 했습니까? 아까 페이스북에서 뭐라 그랬어요? 이미지 위에다 글씨 넣지 말라 그랬습니다. 자, 저희 어떻게 했습니까? 사람 이미지 위에다가 글씨를 박았습니다. 국민의힘 어떻게 했습니까? 네, 이미지를 빼고 위에다가 배치했죠. 당시는 이 변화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이들이 알지 않던 시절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에서는 아주 적절하고 빠르게 숏폼 콘텐츠를 만들었고 둘 다 핫했습니다. 탈모에 대한 지원이었고 이것도 아주 흥미로워서 둘 다 흥미로운데도 불구하고 유통은 어디가 더 많이 됐습니까? 국민의힘이 압도적으로 많이 됐습니다. 무엇 때문에요? 로직에 맞는 컨텐츠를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유튜브에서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자동으로 생성된 콘텐츠는 기본 템플릿을 사용한 제작 콘텐츠들은 채널을 구성하면 안 된다. 템플릿을 사용해 대량 제작하거나 programmatic에 생성한 프로그램은 안 된다. 반복되거나 유사한 콘텐츠, 교육적 가치 해설 설명이 단순한 콘텐츠, 설명 해설 교육적 가치 없고 전혀 없는 이미지 슬라이드쇼, 슬라이드 텍스트는 콘텐츠로 치지 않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라고 하면요. 옛날에는요, 선거 캠프에 들어가면요, 디자이너가 폼을 하나 줬습니다. 거기다 사진하고 글씨만 바꿔 꼈었어요. 그게 당연히 선거에서 손쉽게 누구나 이미지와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한 건데 유튜브는 그런 행위를 하면요, 컨텐츠를 죽여버리겠답니다. 자, 무슨 얘기예요? 여태까지 저희가 만들었던 컨텐츠 방식들은 전혀 먹히지 않는 시대가 와버린 거죠. 저희 항상 논평 썼고요, 카드뉴스 만들었고 팜플렛을 만든 다음에 거기 안에다 글씨와 이미지 바꿔치기를 했습니다. 이 모든 것들 현재 모든 SNS에서 하지 말라는 행위들입니다. 자, 실제로 며칠, 한 저번 주쯤이었을 거예요. 유튜브 숏폼 담당자입니다. 이 문제들에 대해서 입장을 밝혔습니다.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중복 데이터들. 자, 여기서 유튜브 하시는 분들 다 경험할 겁니다. 어떻게 하십니까? 중앙당에서요, 라이브 스트림을 엽니다. 라이브 스트림을 열면요, 그걸 베껴다가 수십 명의 스트리머가 다시 재재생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합니까? 라고 하면요, 접근성도 좋고 그게 편하기 때문이죠. 저희가 경기도당에서 하는 것도 다수의 유튜브가 받았을 수 있으면 좋을 겁니다. 아니면 남이 생중계한 거 잘라가지고 만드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중복 데이터는 스팸으로 판단해서 계정의 지수를 죽여버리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하겠습니까? 결국에는 조회수는 많이 낼 수도 있습니다. 당장은요. 그리고 당장에 많은 사람이 볼 수도 있는데 자기가 직접 가서 찍지 않은 콘텐츠들에서 노출도를 죽여버리기 때문에 결국에는 계정이 죽게 된다는 겁니다. 자, 이 모든 얘기들 종합해보자면 민주당이 현재 하고 있는 광고나 홍보 방식들은 모조리 틀려버렸습니다. 더 이상 성립되지 않는 방식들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거는요, 개개인의 역량들을 높이는 겁니다. 숏폼이라는 것들은 누구나 쉽게 만드는 것들을 목표로 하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개인들도 만들 수 있습니다. 옛날에는 프리미어라는 거를 배워야 됐었고 그거를 익숙하게 다루는 데는 보통 1년에서 6개월 정도를 다뤘습니다. 자, 근데 요즘은 대단한 프로그램도 많이 나왔죠.
대표적으로는요, 여러분들 캡컷입니다. 그 플레이스토어에다가 캡컷이라고 치면 나올 건데요. 스마트폰에서 편집할 수 있는 편집 프로그램인데 AI가요, 자동으로 자막 달아주고요, 자동으로 해상도 잘라주고요, 자동으로 포커스 편집까지 해줍니다. 대 AI 시대였죠. 저희 아까 영상 하나 봤습니다. 홍보소통위원회 어떻게 진행되었는지에 대한 영상이었는데요. 거기서 나온 성우는요, AI입니다. 사람이 아니었었어요. 제가 제작을 했는데 예전 같았으면 성우를 고용해서 썼을 부분들 전부 다 AI로 대체되기 시작했습니다. 자, 무슨 얘기입니까? 영상 편집이 갈수록 쉬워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영상 제작에 뛰어드는 마음가짐이 필요한 시대가 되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때 가장 고민해야 될 거는 무엇입니까? 하지 말아야 될 얘기들만 들었으니까요. 바로 제일 먼저 쉽게 도전하실 만한 건 유튜브의 숏폼이십니다. 프로그램 다룰 줄 모르신다면 유튜브 어플을 까신 다음에 가운데 숏폼을 클릭하면요, 자연스럽게 찍고 음악까지 넣을 수 있게 이미 어플상에서 준비가 끝나 있습니다. 인스타그램도 마찬가지입니다. 새로운 프로그램 배우지 마시고 스스로가 컨텐츠를 만드는 것들을 익히실 차례입니다. 자, 쉽게 얘기하면요, 한글을 다시 배워야 될 때인 거예요. 문법입니다. 영상 문법을 새로 배워야 되고요. 이 문법을 배우지 못하면 과거 방식으로 했을 경우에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건 딱 하나 있습니다. 카톡방과 텔레그램방에 사람 모아놓고선 링크 뿌리는 것 정도인 거죠. 하지만 아실 겁니다. 카톡방에 이미 많이 들어가 계실 건데요. 그 방에 링크 올린다고 클릭하는 사람 없죠. 실제로 도달률이라고 얘기하자 클릭을 몇 명 하나요? 그냥 저도 다짐할 수 있습니다. 저도 많은 카톡방에 들어가져 있는데 하루에 수십 개씩 올라오는 거 눌러볼 여력도 시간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고민해야 될 거는 플랫폼이 원하는 로직에 맞춰서 컨텐츠를 만드는 겁니다. 그 로직 만드는 법 요약하면 이렇죠. 더 이상 남이 준 컨텐츠 재생산하지 말아라. 자신이 직접 글을 쓸 것. 두 번째, 일상 얘기를 하면서 남들과 소통을 할 것. 마지막으로 숏폼 컨텐츠를 만들 것 정도입니다. 자, 뭐 다양한 얘기가 있겠지만 오늘의 얘기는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궁금한 점도 많을 수 있을 거고 다양한 변화들도 있을 텐데 이 로직이라는 거는 사실은 몇 개월 사이에서도 엄청나게 바뀝니다. 사실은 두 달 전만 해도요, 숏폼 콘텐츠가 좀 실패했으면 삭제하고 올리는 게 대세였습니다. 근데 저번 주에 유튜브가 로직을 바꿨는지 아니면 자신의 입장을 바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삭제하고 다시 올리며 스팸 처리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매 시에 따라서 바뀌는 로직들 사실은 잘 호흡하면서 여러분들이 수필 쓰기를 배우듯이 논술을 배웠듯이 시 쓰기를 배우듯이 문법을 조금씩 익혀나가면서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카메라가 없으셔도 스마트폰 모두 다 들고 있는 시대가 열렸고요. 그 스마트폰으로 글도 쓸 수 있는 시대가 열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도전하기도 쉬운 시절입니다. 누구나 손쉽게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숏폼 콘텐츠 먼저 도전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상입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경기도당 유튜브 방송실 총감독이자 뉴스페이퍼 대표인 우리 이민호 감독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드릴게요.
아까 말씀하셨던 그 편집 프로그램 중에 그냥 유튜브 플레이스토어 치면 바로 나온다는 그 프로그램 제가
영상 제작하는 프로그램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프로그램 이름은 캡컷이라고 부릅니다.
캡컷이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보통 이제 자동 자막 달기 같은 기능들이 최근에 1년 사이에 생겼고요. 대부분 영상 제작하시는 분들의 가장 큰 고생은 자막일 겁니다. 싱크 맞추는 거죠. 자막 다는 것도 쉬워요. 근데 말하는 거랑 맞춰서 자막을 뜨는 게 어려웠는데 AI가 싹 해주는 시절이 열렸습니다. AI에게 더 이상 고생하지 말고 맡기시도록 하시죠.
타이밍까지 다 해준다고 하네요.
탭컷.
네.
네. 해야 되는 건가? GPT입니다. 아까 봤던 더빙 성우가 했다 그랬죠? 그 대본은 누가 썼습니까? AI가 썼습니다. 영상 편집만 사람이 했습니다. 영상 편집 왜 사람이 했나요? 가치 있는 이미지가 무엇인지 선정하는 건 인간의 몫이었고요.
예.
대본을 쓰거나 거기에 나오는 목소리까지 다 AI였기 때문에 여러분들 웬만하다면 사람이 해야 될 일을 최대한 줄이시고 AI한테 넘기시길 바랍니다.
네.
그 성우는 제가
양당 비교했을 때 그거 좀 자세히 한번 다시 한번 설명해 주면 좋겠습니다.
네네.
그 텍스트 이미지가 어떤 차이인지.
일단은 이 로직은 좀 바뀌어가지고는 지금은 성립되지 않습니다만 당시의 로직을 설명드리자면요. 전체 이미지의 30% 이상을 글씨로 채우지 말 것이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미지 위에 글씨를 겹치지 말라고 했었어요.
아,
지금 유효한 건 뭐냐면요. 30% 규칙은 사라졌고요. 이미지 위에 글씨를 붙이지 말라는 건 유효합니다. 그래서 글씨 요 근래 잘 나가는 숏폼들 성공한 것도 보면요. 안진걸 소장님 얘기해볼까요? 안진걸 소장님 가운데 이미지 넣고요. 위로 글씨를 뺍니다. 너도 자막만 들어가지 그 안에다가 글씨를 집어넣지 않습니다. 근데 옛날에 세련된 건 뭐라 그랬습니까? 아까 봤던 민주당 유튜브처럼 숏폼 밑에 커다랗게 글씨가 팡팡팡 튀어나오는 것들이 훌륭한 컨텐츠라고 말했던 시절이 있습니다. 그 글씨를 넣는 행위를 왜 막기 시작했냐면요. 중복 영상인 거를 속이기 위해서 그 위에 글씨를 올려가지고는 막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아,
유튜브가 이런 일이 반복되자 더 이상 그런 행위를 용납하지 않게 돼버린 거죠.
AI가 약간 우리의 의도를 착각했네요.
인 것 같습니다.
그럼 AI가 판단하는 그 이미지라는 개념에서 뒤에 배경은 이미지가 아니게 되는 건가요?
네, 그 AI가 어느 정도로 구분하냐면요. 최근에는요. 뒤에 있는 게 에펠탑인지 짝퉁 에펠탑인지 위치까지도 확인을 하고요. 그 사물들이 글씨인지 아닌지 이미지인지, 예컨대 저희 도당에 보면 이제 숲이 그려져 있습니다. 힐링 캠프죠. 뒤에 사실은 숲처럼 꾸려져 있는데요. 뭐 숲이면 나무를 이미지로 인지할 수 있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전혀 다르게 빛의 변화들을 확인을 해가지고는요. 그림자가 있냐 없냐, 빛 반사가 있냐 없냐 등을 판단한 다음에 그게 배경인지 정말로 찍는 사물인지를 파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제적으로 나와 있는 사람 같은 배경들은 훌륭하게 잘 구분해내고 있습니다.
네네. 또 계속 질문이 있습니다.
저 아까 글보다는 이미지고 이미지보다는 영상이고 영상보다는 숏폼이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블로그를 하는데 블로그에서도 그게 같은 맥락으로 이어질까요?
네. 블로그 로직은 좀 더 복잡한데요. 네이버가 밝힌 로직에 따르면 다이아몬드 로직이라는 걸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로직의 가장 큰 특성은 뭐냐면요. 그 블로그에 운영하는 사람의 취향을 판단하는 겁니다. 예컨대 신발에 대한 글을 꾸준히 올렸던 사람이 어느 날 맛집에 글을 올리면요. 그 사람의 블로그에 악영향을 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텍스트를 판단한 다음에 그거에 대한 지수 판단을 합니다. 그걸 다이아몬드 로직이라 불러서 네이버가 열심히 운영하고 있고요. 최근에 과거에 최적화 블로그라 불렀던 것들이 있습니다. 글만 쓰면 상위 노출되는 블로그들을 얘기하는데요. 그런 것들을 어렵게 하기 위해서 자기 분야를 꾸준히 파온 사람을 우대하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역시나 중복 데이터, 중복 이미지에 대해서는 네이버가 엄청 빡빡하게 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릅니다. 옛날에는요, 짤방이라 그래서 되게 재밌고 흔한 밈이 됐던 영상의 사진을 올렸었어요, 네이버 블로그에. 근데 어느 순간부터 우리가 제일 보기 싫어하는 네이버 이모티콘들을 사용하기 시작했는데 왜 그렇습니까? 짤방을 사용하는 순간 그 게시물의 지수를 낮춰버리기 때문입니다. 중복 데이터라서 그래요. 그래서 네이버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이모티콘 팔고 있으니까 그거 써. 너희들 이상한 짤방 중복으로 데이터 잡히지 말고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네이버도 중복 데이터 지점은 동일하고요. 그것보다 더 나아가서 취향까지도 통일시켜야 한다는 지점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